쇼츠 채널을 운영하다가 조회수가 잘 안 나오면 새 채널을 만들어서 다시 채널을 만드는 채널 뽑기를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조회수가 백에서 천밖에 안 나오는 사실상 망한 채널에 영상을 다시 정상적으로 노출시키는 게 불가능할까? 정말 채널의 문제라서 이 정도 조회수밖에 나오지 않는 걸까? 유튜브에는 아직까지 이런 망한 채널을 다시 살리는 방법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은 없었거든요. 특히 대부분의 쇼츠 유튜버들이 부업이나 취미로 운영하다 보니 직접 여러 가지 실험이나 테스트를 진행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쇼츠 만드는 법을 알려주는 유튜버로서 제가 직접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와 지식을 바탕으로 삼십 일 동안 조회수가 완전히 멈춘 채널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흔히 알려진 관련 채널 구독하기, 일 일 일 영상만 업로드하기, 특정 시간에 업로드하기 같은 규칙들은 전부 무시했습니다. 그렇게 삼십 일이 지난 뒤에 이 채널의 조회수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과정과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할 채널은 저희 채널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제 친구의 채널인데요. 이 친구는 과거 수익 창출까지 성공한 후에 한동안 열심히 업로드해서 월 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까지 냈었는데요. 하지만 대학교 수업과 취업 준비가 바빠지면서 영상 제작이 점점 소홀해졌고 결국 나중엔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아 그대로 방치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를 구상하면서 이 친구에게 양해를 구하고 이 채널을 직접 맡아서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채널에서 한 달 동안 제가 얻고 싶은 목표는 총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단순히 하나의 쇼츠 영상만 우연히 떡상하는 게 아니라 여러 영상의 조회수가 동시에 오르면서 채널 전체가 살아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야 운이 아니라 진짜 실력으로 성장시킨 채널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목표는 구독자 천 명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구독을 누르는 건 계속 보고 싶은 채널이라는 뜻이니까요. 단순히 한 번 영상이 뜨고 끝나는 채널이 아니라 꾸준히 사람들이 다시 찾아와서 시청하는 채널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진짜 의미 있는 채널 살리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기존 채널의 컨셉부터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기존의 방향성을 그대로 유지하면 결국 같은 이유로 또 실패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주제를 선택하기로 했는데요. 다만 한 가지 참고한 건 기존 채널의 주요 시청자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였다는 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초반에 기존 구독자와 시청자들에게 영상을 노출시키고 그 시청자가 영상을 시청해줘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빠르게 퍼뜨려주기 때문에 리뉴얼되는 채널의 주제 역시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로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전혀 다른 주제를 선정해서 꾸준히 영상을 올려도 처음엔 영상 조회수가 쉽지 않을 수는 있지만 결국 알고리즘이 제대로 작동해 새로운 시청자층을 만들어주긴 할 겁니다.
하지만 저희에겐 그렇게 기다릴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이제 이런 기준을 가지고 유튜브 시크릿 모드로 들어가 다양한 영상을 살펴보며 주제를 탐색했습니다. 여러 영상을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어? 이거 나도 잘할 수 있겠다 싶은 주제 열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선택된 주제는 실제로 친구가 다시 열심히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서 밝히진 못하지만 대신 이 채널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소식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테스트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서 꼭 놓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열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각각 현 시점 조회수 일 등 채널은 물론이고 구독자가 삼만 이하이면서 평균 조회수가 높은 채널이 존재하는지 꼼꼼하게 시장성을 체크했습니다. 이렇게 체크하는 이유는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의 니즈가, 즉 수요가 충분히 있는지 혹은 무분별한 공급이 있진 않은지 찾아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A, B, C 세 개의 주제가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시작해야 할 채널 단 한 개만 선택해야 하는데 나머지 두 개 채널을 어렵게 찾고 리서치까지 이미 해버렸는데 버리기엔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시청자층이 비슷한 연령대와 성별이라는 점을 활용해서 각각의 주제를 대표하는 채널들의 편집 스타일과 댓글 반응들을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시청자들이 어떤 장면과 요소에서 가장 큰 재미를 느끼는지, 댓글에서 주로 언급하는 포인트는 무엇인지 파악해서 가장 매력적인 요소들을 뽑아낸 거죠. 이렇게 얻은 요소들을 결합하고 변형시키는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B라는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영상 주제를 디벨롭 시키니까 기존에 없던 매력적이고 차별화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생기고, 이렇게 제작하면 무조건 떡상각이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제 영상을 제작해야 합니다. 영상 제작 시에 신경 쓴 부분은 시작하는 문장에서 어떤 주제를 이야기하는지 바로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후킹, 그리고 후반에 좋아요 등을 반응을 유도하는 멘트를 넣어봤습니다. 예를 들면 이 영상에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같은 문장들이요. 또 이 세 가지 주제에서 분석한 모든 채널이 일 일 일 영상 업로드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저는 여기서 좀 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기존 시장에서 이미 검증된 스타일의 영상 한 개와 그 스타일을 기반으로 제 나름의 새로운 시도를 혼합한 영상 한 개, 총 하루에 두 개의 영상을 삼십 일간 업로드하자라는 계획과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기존 시장에서 확실히 잘 되는 요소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요소를 더해서 어떤 스타일의 영상이 실제로 더 좋은 반응을 얻는지 빠르게 테스트하고 검증하려고 했기 때문인데요. 결과적으로는 두 가지 영상 중에 더 반응 좋은 쪽을 채택해서 장기적으로 채널을 운영하는데 효과적인 전략을 찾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드디어 두 개의 영상을 동시에 업로드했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첫 번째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 기존 주제를 새롭게 디벨롭한 영상이라 기대감이 컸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유효 조회수 기준 약 사천 회 정도로 기존에 백에서 천 회 나오던 조회수보다 조금은 나은 결과였지만 솔직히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 영상을 처음 본 시청자 중 팔십 퍼센트가 영상을 보기로 선택했고 평균적으로 삼십오 초의 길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표는 주제와 영상의 방향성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을 주었고 앞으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기 충분했습니다. 함께 업로드한 두 번째 영상은 초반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유효 조회수 약 천백 회 정도에 그쳐 다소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다만 흥미로운 점은 삼십이 초 길이의 영상인데 평균 시청 지속시간이 오히려 삼십칠 초로 영상보다 길었다는 것이었고 시청자 중 육십이 퍼센트가 이 영상을 선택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두 영상을 동시에 올리다 보니 알고리즘이 마치 두 영상을 번갈아 가면서 어떤 영상을 밀어줄지 말지 고민하는 듯한, 마치 뭔가 시원치 않게 마무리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날은 개인적인 약속이 있어서 영상을 한 개밖에 올리지 못했는데요. 영상을 올리고 이십사 시간쯤 됐을 무렵 갑자기 알고리즘을 타기 시작하다니 조회수가 단번에 삼만 회까지 올라왔습니다. 제 경험상 이런 조회수 그래프는 알고리즘이 우리 채널을 테스트하면서 학습하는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여러 시청자들에게 노출을 하며 이 채널의 성격과 주제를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이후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 영상까지도 학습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최소 일 일 일 영상, 최대 일 일 이 영상씩 업로드를 지속했습니다. 그러다가 여섯 번째 영상에서 제대로 반응이 왔습니다. 처음 이십사 시간은 천칠백 회 정도 조회수에 그쳐서 이번 영상도 아직인가 하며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딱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 직전에 갑자기 그래프가 꿈틀거리기 시작하더니 빠르게 우상향하며 결국 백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더 놀라웠던 건 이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면서 앞서 올린 영상들도 덩달아 조회수가 함께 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여섯 번째 영상은 기존에 테스트했던 요소들을 결합한 형태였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영상의 스타일을 기준으로 컨텐츠를 제작하기로 방향을 확정했습니다. 이후 올리는 영상마다 알고리즘을 받으면서 사십팔 시간 십만 이상씩 찍어주면서 채널 육십 분 조회수 일 점 팔만, 사십팔 시간 기준 칠십만 회까지 알고리즘을 받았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왔을 때 목표는 이미 너무 쉽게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영상들이 다른 플랫폼에서도 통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똑같이 업로드만 했는데요. 놀랍게도 인스타에서 삼십 일 동안 칠백구십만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결국 숏폼의 본질을 알고 영상을 제작하면 결국 어느 플랫폼에서든 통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숏폼의 본질을 알고 제작한 또 다른 분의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뒤에 지금 현재 이 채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독자는 팔백 명 증가로 아쉬웠지만 구독을 잘 누르지 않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임을 감안하면 만족할 만한 성과였습니다. 조회수는 사백만, 예상 애드센스 수익은 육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까지 얻어갈 수 있는 데이터와 정보들을 모아보자면 사람들이 일 일 일 영상 하는 이유는 온전한 영상 노출을 받기 위함이었다. 일 일 이 영상을 하면 알고리즘이 영상별로 나눠서 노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하지만 잘 만든 영상이라면 결국 노출을 받지 못한 영상도 언젠가는 반드시 뜬다. 업로드 시간은 상관없이 업로드해도 된다. 아직까지 컨텐츠 전략을 잘 짜면 유튜브에서 부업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다.
이 정도였습니다. 오늘 영상만 보고 도전해 보셔도 좋지만 시작할 때 조금 더 빠르게 노하우를 알고 지름길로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한번 참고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